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제 안에 가득 찬 분노 때문에 너무 괴롭습니다. 누군가가 저를 비난하거나 제 마음을 아프게 할 때 저는 그들을 용서할 수 없고 분노로 가득 찹니다. 이 분노를 어떻게 해야 잠재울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불이 난 집에서 불길을 더 키우기 위해 기름을 부을 것인가? 아니면 물을 부어 불을 끌 것인가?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물을 부어 불을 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도 이와 같으니라. 분노는 불길과 같아서 그대가 미움과 복수로 기름을 부으면 더 커질 뿐이다. 그러나 자비와 이해라는 물을 부으면 그 불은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분노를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것을 자비의 눈으로 바라보며 다스리라. 부처님께서는 분노가 일어나는 원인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무지와 집착에서 비롯되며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태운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이 어디에서 오는지 살펴보고 그것에 집착하지 말라. 그러면 분노는 그대의 마음속에서 서서히 힘을 잃을 것이다. 또 다른 이야기로 부처님께 어느 날 한 남자가 와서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누군가에게 큰 모욕을 당했습니다. 저는 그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 분노는 마치 불길처럼 제 가슴을 태우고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이 분노를 풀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남자를 데리고 강가로 가셔서 잔잔한 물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보아라. 물은 누군가가 그것을 흔들면 일렁이고 가만히 두면 고요해진다. 그대의 분노도 이와 같으니라. 그 분노를 계속해서 되새기고 휘저으면 마음이 평온해질 수 없다. 그러나 가만히 두고 관찰하면 물처럼 마음도 다시 고요해질 것이다. 법구경에서도 분노에 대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분노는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와 사랑으로만 분노를 잠재울 수 있다. 이것이 오래된 진리이다. 이 말씀은 분노가 더 큰 미움을 낳지 않도록 그것을 자비와 이해의 마음으로 다스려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분노를 복수로 갚으려 하면 그 고통은 끊이지 않고 이어질 뿐입니다. 부처님께서 들려주신 또 다른 비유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길을 가다 큰 돌을 만났다. 그 돌에 걸려 넘어지자 그는 화가 나서 그 돌을 걷어차려 했다. 그러나 돌은 움직이지 않았고 그는 다만 자신의 발만 다치고 말았다. 분노도 이와 같으니 그대가 분노에 휘둘려 그것을 없애려 하면 오히려 그 분노는 그대를 더 깊이 아프게 할 것이다.
돌을 비켜 지나가듯 분노도 지나가게 두어라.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자비의 마음으로 변화시키는 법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미승이 분노를 느낄 때마다 꽃 한 송이를 손에 쥐고 향기를 맡았다. 그는 그 꽃을 보며 자신의 마음이 분노 대신 평온으로 채워지기를 바랐다. 분노는 꽃처럼 변화할 수 있느니라. 그대가 분노의 순간에 자비를 떠올리고 상대방의 고통을 이해하려 할 때 분노는 자연스럽게 녹아 사라질 것이다. 분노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감정이지만 그것을 다루는 방식에 따라 마음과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분노를 내려놓고 자비와 이해의 마음으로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대의 마음이 분노의 불길에서 벗어나 고요하고 맑은 물처럼 평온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누군가로 인해 큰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저를 모욕했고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분노로 인해 제 마음이 괴롭고 평화를 잃었습니다. 저는 이 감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누군가를 향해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그 석탄으로 가장 큰 상처를 입는 것은 너 자신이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없애기 위해 먼저 그것을 억누르거나 외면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를 억누르면 오히려 더 깊이 스며들어 우리를 괴롭히고 외면하면 다른 모습으로 폭발하여 주변을 어지럽힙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을 적이 아니라 스승으로 삼아라. 분노는 너에게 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볼 기회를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분노의 뿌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분노는 주로 우리의 기대가 어긋나거나 자존심이 상하거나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상황에서 생겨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분노의 뿌리는 항상 너의 내면에 있다. 세상이 너를 화나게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세상에 대해 집착하고 기대했기 때문에 분노가 일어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를 다스리려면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났는가? 무엇이 나를 괴롭히는가? 이 질문을 통해 우리는 분노의 근본을 이해하고 그것을 놓아줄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한 비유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독화살을 맞았다. 그 화살을 뽑지 않고 누가 나를 쏘았는가? 왜 쏘았는가? 라고 물으며 괴로워한다면 그는 결국 화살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될 것이다. 하지만 화살을 뽑고 치료를 시작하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비유는 분노에 대해서도 동일하다는 가르침입니다. 분노의 원인을 계속 곱씹으며 상대를 원망하기만 하면 괴로움은 커지기만 합니다. 그러나 그 분노를 내려놓고 마음을 치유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다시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다스리는 데 있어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기르는 것이 가장 큰 힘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한 제자가 자신을 심하게 모욕한 사람에게 깊은 분노를 품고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그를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는 저를 심하게 모욕했고 저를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제자여, 누군가가 너에게 선물을 주려 했을 때 네가 그것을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에게 남겠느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그 선물은 결국 주인에게 남게 됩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분노와 모욕도 마찬가지다. 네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감정은 결국 그 사람에게 돌아갈 것이다. 너의 마음은 더 이상 그로 인해 오염되지 않을 것이다. 분노를 느낄 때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애 명상을 실천해 보십시오. 조용히 앉아 호흡에 집중하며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평화롭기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 다음 분노의 대상이 된 사람을 떠올리며 이렇게 기원해 보십시오. 그가 행복하기를, 그가 평화롭기를, 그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반복할수록 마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분노가 자비로 바뀌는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자연의 흐름을 통해 분노를 내려놓는 법도 가르치셨습니다. 분노는 흐르는 강물과 같다. 강물은 가만히 두면 결국 바다로 흘러가지만 네가 그것을 가두려 한다면 물은 넘쳐 괴로움을 키운다. 분노를 억누르지 말고 그저 흘러가게 하라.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그 감정에 매달리거나 붙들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분노 또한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너의 분노도 너를 화나게 한 그 사람도 그 상황도 모두 지나갈 것이다. 그 사실을 깨달을 때 너는 분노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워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가 당신의 마음을 어지럽힐 때 부처님의 지혜에 따라 그 감정을 부드럽게 받아들이고 자비와 지혜로 승화해 보십시오. 그러면 분노는 더 이상 당신을 불태우는 불길이 아니라 성장과 평화로 인도하는 스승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길을 걷고 계실 때의 일화가 있습니다. 한 마을에서 한 남자가 부처님께 다가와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비난하며 무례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그저 조용히 바라보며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남자가 지쳐 떠나가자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가 그렇게 무례했는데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너에게 선물을 주려 했으나 네가 받지 않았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그 사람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와 같다. 그의 분노를 내가 받지 않았으니 그것은 여전히 그의 것이다. 이 이야기는 분노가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반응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해가 되지 않는다는 가르침입니다. 분노로 가득 찰 때 먼저 그 분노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살펴보고 그 감정을 굳이 받아들이지 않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쉽게 사라지는 감정으로 보셨고 거기에 휘둘리지 않고 흘려보낼 때 우리 마음은 다시 고요를 되찾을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법구경에서는 분노를 참고 자비로 다스리는 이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분노를 다스린다는 것은 단순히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직면하고 왜 일어났는지 살펴본 뒤 자비의 마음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가 우리의 내면에 자리한 고통에서 비롯되므로 스스로를 이해하고 그 고통을 치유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자주 분노에 휘말립니다. 마음이 불처럼 타오를 때 그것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물 한 잔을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불과 같으니 물로 꺼트려야 한다. 그 물이란 바로 자비와 마음챙김이다. 내가 분노를 느낄 때 그 순간 멈추어라. 그리고 그 분노가 어디서 왔는지 들여다보며 자신과 상대방을 향해 자비를 보내라. 이 가르침은 분노를 다스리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멈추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분노의 순간에 즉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멈춰 호흡하면서 감정을 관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금강경에서는 형상에 집착하지 말라. 모든 감정은 무상하며 흘러가는 것이다라고 일러줍니다. 분노 또한 고정된 감정이 아니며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분노에 덜 끌려다닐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잠시 스쳐가는 구름에 비유하시며 그것을 그대로 지나가게 두면 마음이 점점 가벼워진다고 하셨습니다. 묘법연화경에서는 부처님께서 모든 중생이 본래 깨달음의 성품을 지니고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느낄 때 보통은 상대방의 잘못된 언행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들도 자기 고통과 무지 속에서 그런 행동을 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타인의 잘못을 보고 분노를 일으키기보다 그 잘못의 근원을 보며 연민의 마음을 가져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결핍과 괴로움 때문에 그런 언행을 했다고 깨닫는다면 분노는 연민으로 바뀌고 우리는 더 이상 그 감정에 지배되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분노가 올라올 때 마음 챙김을 실천하라고 강조하셨습니다. 분노가 솟구치는 그 순간 깊이 호흡하며 감정을 잔잔히 바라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호흡과 함께 사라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차분하고 깊은 호흡은 우리 감정을 안정시키고 흔들리던 마음을 다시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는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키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는 자비로 녹아내리고 미움은 사랑으로 치유된다. 자비의 마음은 칼보다 강하며 불보다 뜨겁다. 분노가 일어날 때 억지로 그것을 누르기보다 그 순간 자기 자신과 상대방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보십시오. 나와 상대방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이라고 속으로 되뇌며 분노를 연민으로 변화시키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분노는 우리 마음속에서 타오르는 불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그 불길을 자비와 이해로 다룬다면 분노는 더 이상 우리를 태우지 못할 것입니다. 분노의 순간에 잠시 멈추어 호흡하고 그 감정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 살피며 자비심으로 전환하는 수행을 해보십시오. 부처님의 지혜를 따름으로써 당신의 마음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불에 빗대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불길과 같아서 그것을 붙잡고 있으면 결국 자신을 태운다. 분노를 내려놓을 때 마음은 고요하고 자유로워진다. 분노는 겉으로 보면 다른 사람에게 표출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화를 품고 있는 본인에게 더 큰 상처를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의 속성을 알아차리고 그것이 스스로에게 해로운 감정임을 깨달아 내려놓는 법을 배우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한 번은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일화가 있습니다. 한 마을에서 부처님을 싫어하던 누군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와서 온갖 거친 말을 퍼붓고 모욕했지만 부처님께서는 전혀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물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화를 내며 모욕했는데 왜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으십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선물을 주었는데 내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사람은 대답했습니다. 물론 그것을 준 사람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나는 너의 분노를 받지 않는다. 그러니 그 분노는 너의 것이다. 이 가르침은 우리가 분노를 받아들이지 않을 때 그 감정이 더 이상 우리를 해치지 못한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 자비심을 기르는 것을 중요하게 보셨습니다. 분노는 겉으로 보기에는 상대의 언행에서 비롯된 것 같지만 그 뒤에는 그 사람 또한 고통과 무지 속에 있었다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분노가 생겼을 때 즉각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그 감정을 관찰하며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누군가가 저를 모욕하면 바로 화가 납니다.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습니다.
바람이 나무를 흔들듯이 화는 내 마음을 흔들지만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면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너는 그 화가 내 마음에 들어오지 않도록 관찰하라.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화가 날 때 곧장 반응하기보다는 내 안에 지금 분노가 있음을 안다라고 알아차리고 그 감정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과정을 지켜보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수행으로 우리는 분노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을 다스릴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다스리는데 호흡에 집중하는 수행이 매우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화가 나면 호흡이 빨라지고 거칠어져서 분노를 더욱 키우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호흡을 관찰하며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라. 호흡이 고요해지면 너의 마음도 고요해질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화가 날 때 몇 번의 깊고 느린 호흡을 통해 분노가 잦아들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호흡 수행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평온으로 이끌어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명상을 통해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도 권하셨습니다. 자비명상은 분노의 대상이 된 사람에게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며 그가 행복하고 고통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수행입니다. 명상 중에 그가 행복하기를, 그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가 평화롭기를 이라고 기원하면 마음속 분노가 점차 사라지고 따뜻한 자비로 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는 모든 것을 이긴다. 분노를 자비로 다스릴 때 너는 진정으로 자유로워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는 분노가 우리 마음을 지배하지 않도록 늘 깨어 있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팔정도 중 바른 마음가짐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항상 살피라는 의미입니다. 화가 솟구칠 때 우리는 그 감정에 빠져버리기 쉽지만 바른 마음가짐을 통해 그 감정을 관찰하고 다룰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마음에 분노가 가득할 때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말고 자비와 지혜로 살펴보며 다스려 보십시오. 분노를 내려놓을 때 마음은 다시 고요함과 평화를 찾게 됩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이 당신의 분노를 치유하고 마음의 평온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음의 분노가 가득할 때 그것은 우리의 감정을 통제하기 어렵게 만들고 스스로를 깊이 괴롭히는 큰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의 본질을 깨닫고 그것을 다스리는 법을 수많은 가르침과 예화를 통해 전수해 주셨습니다. 분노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가면 우리는 그 감정을 다스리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께 다가와 거친 말로 모욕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더욱 화를 내며 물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욕하고 있는데 왜 아무런 반응도 없으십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너에게 선물을 주었을 때 네가 그 선물을 받지 않으면 그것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사람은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선물을 준 사람의 것이겠지요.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너의 분노를 받지 않으면 그 분노는 여전히 너의 것이다. 이 일화는 분노가 타인의 행동에서 비롯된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우리가 그 분노를 받아들여서 스스로의 마음 안에 품을 때만 고통이 된다는 점을 일깨워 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불에 비유하셨습니다. 분노는 마치 활활 타오르는 불과 같아서 거기에 집착할수록 결국 스스로를 태우고 맙니다. 법구경에서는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을 태우는 불을 품은 자와 같다. 그러나 분노를 다스리는 자는 자신과 남을 모두 보호한다. 라고 전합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을 억누르거나 외면하려 하기보다 우선 그 분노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관찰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가 치솟을 때 그 분노가 어떤 생각과 감정에서 시작되었는지 차분히 살펴보면 분노는 그 힘을 서서히 잃어갑니다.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또 다른 수행은 자애 명상입니다. 자애 명상은 자기 자신과 타인에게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보내는 과정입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며 조용히 발원해 보십시오. 내가 평화롭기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기를, 그리고 상대방을 떠올리며 그도 평화롭기를, 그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도 행복하기를 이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거듭 연습하다 보면 분노가 차츰 자비로 변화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자비로 다스려라. 자비는 모든 것을 치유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분노가 무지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누군가에게 분노를 느낄 때 우리는 상대방이 우리 기대를 배신했거나 우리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사라지며 영원한 소유도 고정된 자아도 없음을 깨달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가 솟을 때 그것이 정말 내가 가져야만 하는 무언가를 빼앗겼다는 집착에서 온 것은 아닌지 살펴보고 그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자주 화를 냅니다. 이 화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 제자에게 물 한 잔을 건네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잔을 들고 그대로 서 있어 보아라. 제자는 얼마 지나지 않아 팔이 아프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내려놓아라. 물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내 팔만 괴로울 뿐이다.
분노도 마찬가지다. 그것을 놓아야 네가 자유로워진다. 이 일화는 분노를 붙들고 있는 것이 결국 자신만 해치게 함을 비유적으로 보여줍니다. 분노를 내려놓으려는 결심이 우리를 해방시키는 첫걸음이라는 뜻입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또 하나의 방법은 호흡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우리는 흔히 그 감정에 휩쓸려 말이나 행동으로 곧바로 표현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호흡이 마음을 다스린다고 하셨습니다. 분노가 올라올 때 잠시 멈추어 깊고 느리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그 분노를 지켜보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지금 나는 화가 나고 있다. 이 감정이 어디서 일어났는지 알아차려보자. 이렇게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분노가 점차 가라앉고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분노가 우리를 괴롭히는 감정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성장할 기회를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해롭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의 집착과 무지를 비춰볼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고통은 너의 스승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을 단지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내 안에 어떤 문제와 집착이 숨어 있는지 살펴보라는 가르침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 분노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는 감정이 아닌 스스로를 깨닫게 해주는 발판으로 변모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분노가 마음을 뒤덮을 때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말고 자비와 지혜로 관찰하며 다스려 보시기 바랍니다. 분노를 내려놓으면 마음은 다시금 고요함과 평화를 되찾게 됩니다. 부처님의 자애로운 가르침이 당신의 분노를 달래주고 마음에 온전한 평온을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음의 분노가 가득할 때 그것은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기 어렵게 만들고 스스로를 심각하게 괴롭히는 크나큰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의 본질을 통찰하고 이를 다스리는 길을 여러 가르침과 예화를 통해 제시하셨습니다. 비록 분노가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라 해도 부처님의 지혜를 따르면 우리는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으며 마음의 평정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사람이 부처님께 다가와 거친 말로 모욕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조용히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더욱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욕설을 하고 있는데 왜 아무런 반응도 없으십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너에게 선물을 주었을 때 네가 그 선물을 받지 않으면 그것은 누구의 것이겠느냐? 그 사람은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선물을 준 사람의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너의 분노를 받지 않으면 그 분노는 여전히 너의 것이다. 이 일화는 분노가 우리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때에만 내 안에서 작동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불과 같다고 비유하셨습니다. 불길이 거세질수록 결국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건 그 불을 지닌 사람 자신입니다. 법구경에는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자신을 태우는 불을 안고 사는 이와 같다. 그러나 분노를 다스리는 이는 자신과 남을 모두 이롭게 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르면 억누르거나 회피하기보다 먼저 그 분노가 어떤 경로로 생겨났는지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부처님께서는 강조하셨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라는 부처님의 말씀대로 분노가 어떤 생각에서 비롯되었는지 살펴볼 때 그 힘은 점차 약해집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분노를 다스리는 강력한 수행법으로 자애 명상을 권장하셨습니다. 자애 명상은 자기 자신과 타인에게 자비와 사랑의 마음을 보내는 과정입니다. 분노가 발생했을 때 차분히 앉아 호흡에 집중하며 속으로 발언해 보십시오. 내가 평화롭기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기를. 그 다음 분노를 느낀 상대를 떠올리며 그도 평화롭기를, 그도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도 행복하기를 이라고 기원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반복하면서 점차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분노가 자비로 바뀌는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노는 자비로 누그러뜨릴 수 있다. 자비는 모든 것을 치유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분노가 무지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분노를 느낄 때 그 사람에게서 어떤 상처나 결핍을 입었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모든 존재가 인연을 따라 흘러가며 어떤 것도 영원히 소유하거나 완벽히 통제할 수 없음을 가르치셨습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이 정말 내 것이거나 영원히 내가 소유해야 할 무언가를 잃었다고 착각한 것은 아닌지 반성해 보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한 이야기를 통해 분노를 놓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사소한 일에도 화를 내곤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화를 다스릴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에게 물 한 잔을 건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들고 있어 보아라. 제자가 시간이 흐를수록 팔이 아프다고 하자 부처님께서는 말했습니다. 물을 놓아라. 들고 있으면 내 팔만 괴로울 뿐이다. 분노도 마찬가지니 붙들고 있으면 내 마음만 상한다. 이 이야기는 분노를 붙들고 있는 것이 결국 자신에게 고통을 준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분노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안정을 찾게 됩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또 다른 방법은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화가 치미는 순간 우리는 그 감정에 지배당해 말과 행동을 내뱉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호흡을 지켜보라고 하셨습니다. 화가 날 때 잠시 멈춰서 느리고 깊게 호흡하며 내가 지금 화가 난 상태임을 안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십시오. 그러면 분노가 서서히 가라앉고 마음이 고요를 되찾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분노가 우리가 해결해야 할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장시키는 스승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라는 감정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집착, 자존심, 무지 등을 들여다볼 기회를 얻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은 너를 괴롭히기 위함이 아니라 깨우치기 위해 온 것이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분노가 일어날 때 그것을 단순한 괴로움으로 치부하지 말고 내면의 어떤 면이 발목을 잡고 있는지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분노에 휩싸였을 때 그 감정을 억누르거나 배척하지 말고 자비와 지혜로 관찰하며 다스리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분노를 내려놓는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다시 평온함과 밝음을 되찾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지혜가 당신의 분노를 녹이고 내면의 평화를 가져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